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여주시 사회적 공동체 지원센터 사회적 경제 분야 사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저는 여주시 사회적 공동체 지원센터 사회적 경제팀 팀장 이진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작년 코로나십구 최정점이었던 시기였던 상황에도 여주시와 여주시 사회적 공동체 지원센터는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협동조합 등 사회적 경제기업을 육성하여 사회적 약자를 비롯한 여주시민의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의 목표를 두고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올해에도 센터는 여주시 사회적 경제 기업의 역량 강화와 가치 소비 활성화를 위해 사회적 공동체 마켓, 여강나루 장터 사업, 사회적 경제 가치여행 기획 등을 중심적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주요 사업별 교육사업, 컨설팅 사업, 창업지원 사업, 판로 확보 사업, 네트워크 사업, 사회적 경제 조직 인지정 및 공모사업 지원 순으로 사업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궁금한 내용은 댓글 또는 센터로 문의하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센터 사회적 경제 분야 주요 사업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회적 경제에 대한 인식 확산 및 활성화를 위한 교육 사업입니다. 센터에서 추진하는 주요 교육 사업으로는 청소년 Social Change Makers 스타트업 사업, 사회적 경제 창업교육, 사회적 경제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청소년 Social Change Makers 스타트업 사업은 미래 세대인 청소년의 사회적 경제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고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혁신적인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범적으로 진행한 청소년 Social Change Makers 창업경진대회를 통해 청소년들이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내며 change makers로서의 변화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올해에는 청소년들의 아이디어와 창업 아이템 구체화를 통해 사업계획서를 작성하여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에서 주최하는 소셜벤처 경연대회 청소년 부분의 참가를 목표로 사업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현재 여주시 관내 중고등학교 대상 두 개소 내를 모집하고 있으며 소셜벤처 경연대회 참가 신청 예정 시점인 칠월까지 한 개소당 약 팔 회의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여주시 사회적 경제 창업교육은 사회적 경제기업 창업을 준비하는 단체 및 개인을 대상으로 창업의식 및 사회적 경제 창업 마인드와 사회적 문제 해결을 기반으로 한 창업교육에 대한 이해를 돕는 교육입니다. 상반기 일 회, 하반기 일 회로 예정하고 있으며 상반기에 삼월 말부터는 기초과정 사 회, 심화과정 오 회차 온라인과 현장 교육을 통해 동시 진행되며 기초과정에서는 사회적 경제의 의미, 창업 트렌드, 창업 전략, 소비자 및 시장 분석, 기업가 마인드 등 전반적인 창업에 대한 이해를 돕고, 심화 과정에서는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창업 아이템 발굴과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작성 실습을 통해 창업 아이템을 구체화하는 창업 역량 강화의 커리큘럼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더욱이 심화 과정에서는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처음 접하는 수강생을 돕기 위해 일 대일 전문가 컨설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사회적 경제 분야 트렌드 및 지역 특화 분야에 대한 심층 교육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사회적 경제 및 창업에 대해 관심 있는 여주 시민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세 번째 교육 사업인 사회적 경제 아카데미는 사회적 경제의 의미, 조직의 형태, 우수 사례 등 사회적 경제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돕는 기본 교육입니다. 지난해까지는 센터 내 강의실에서 현장 교육으로 진행되었지만 상시 교육에 대한 수요가 많아 올해에는 사회적 경제 이론 교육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여 센터 공식 유튜브 및 홈페이지에 게시를 통해 사회적 경제 기본 교육 자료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영상은 하반기에 게시될 예정이며 사회적 경제에 대해 궁금증이 있으나 시간적 여유 그리고 여러 상황으로 현장 교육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 다음은 현장 수요를 반영한 여주시 사회적 경제 조직의 양적, 질적 역량 강화를 위한 맞춤형 교육 및 컨설팅 사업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회적 경제 맞춤형 전문 교육 및 컨설팅 사업은 세 가지 세부 사업으로 진행되며, 첫 번째, 찾아가는 사회적 공동체 교육, 두 번째, 기업 맞춤형 컨설팅, 세 번째, 이공이삼 여사공과 같이 해봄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찾아가는 사회적 공동체 교육은 현장 욕구를 수렴한 맞춤형 교육으로 기업 역량 강화, 구성원 간의 커뮤니케이션, 우수 사례지 견학과 그 외 현장에서 요청하는 다방면의 분야에 대한 교육 지원을 상시 운영합니다. 그리고 기업 맞춤형 컨설팅은 법인 설립, 비즈니스 모델 수립, 시제품 개발 등의 조직에서 요청하는 분야에 대해서 센터와 전문가와 함께 고민하고 여주시 사회적 경제 조직에 도움이 되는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컨설팅을 지원하려고 꾸준하게 노력할 예정입니다. 찾아가는 사회적 공동체 교육과 기업 맞춤형 컨설팅은 신청서 접수를 통해 추진되며 교육 및 컨설팅이 필요한 누구나 센터 홈페이지 및 밴드에서 신청서 양식을 다운로드하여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이공이삼 여사공과 같이 해봄 사업은 사회적 경제 시민참여형 체험 실습 프로그램 운영 사업으로 먹거리 교육, 천연 비누 만들기, 드론 축구교실, 생활 목공 소품 만들기 등의 여주시 사회적 경제 기업이 제공하고 있는 체험 프로그램에 여주 시민이 참여하여 사회적 경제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 제고와 여주시 사회적 경제 기업의 홍보를 통해 여주시 사회적 경제 활성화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이월에서 시월 중에 팝업으로 진행될 예정이며 센터 홈페이지 및 다양한 채널을 통해 참여자 모집이 이루어지므로 센터에 항상 사랑스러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춤형 교육 컨설팅 두 번째 사업인 고도화 전문 컨설팅 사업은 금사면 장흥리에 위치한 센터 지역 거점을 중심으로 금사면 산북면 일대 사회적 경제 조직 및 공동체의 협업을 통해 지역 특화 여행 패키지 상품인 여주형 가치여행 상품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후 컨설팅 사업은 여주시 내 도농교류센터와 체험마을 활성화를 위한 사업으로 도농교류센터 일 개소, 여주시 농촌체험마을 두 개소에 대한 시설 운영 및 사후 관리 현안에 대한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사회적 경제조직 발굴 및 양성에 대한 창업 지원 사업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창업 지원 사업은 사회적 경제 창업 아이디어 발굴을 위한 사회적 경제 창업 아이디어 경연대회와 사회적 경제 예비 창업팀 육성을 위한 창업 incubating 프로젝트 사업으로 추진됩니다. 사회적 경제 창업 아이디어 경연대회는 센터 개소 이래 지속적으로 진행되는 사업으로 매년 사회적 경제 분야 및 여주시 자원을 활용하는 창업 아이디어를 가지고 단체 및 개인이 경연대회를 통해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상담 및 컨설팅을 진행하여 사회적 경제 기업의 전 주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회적 경제 창업 아이디어 경연대회 수상팀에게는 대상 오백만 원, 최우수상 삼백만 원, 우수상 이백만 원의 초기 창업 지원금이 간접적으로 지원되며 창업 incubating 프로젝트 사업을 연계하여 진행될 예정입니다. 혹시 수상하지 못한 팀이라 할지라도 센터에서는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상담으로 사회적 경제기업으로서의 성장을 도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추후에 진행될 이천이십삼 년 사회적 경제 창업 아이디어 경연대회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어지는 창업 incubating 프로젝트 사업은 창업 아이디어 경연대회 수상팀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사회적 문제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를 전문가 컨설팅을 통해 비즈니스 모델로 구체화하고 창업 공간을 제공하고 시제품 개발, 홍보물 제작 등의 사업화를 지원합니다. 창업팀은 사회적 기업으로서의 인지정을 받기 위해 센터와 같이 준비하고 있으니 센터 창업팀과 미래 예비 창업팀의 행보에 따뜻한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요 사업은 마케팅 역량 강화를 통한 판로 확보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사회적 공동체 마켓 사업과 엠지 세대를 겨냥한 콘텐츠를 중심으로 유익한 가치 소비 제공을 하는 사회적 경제 온라인 홍보 지원 사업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먼저 사회적 공동체 마켓 사업은 이천이십이 년 여강나루 장터라는 사업명으로 상품을 전시, 판매, 체험을 하는 프리마켓으로 시범 운영하였습니다. 여주시의 삼십여 개의 사회적 경제 기업 및 유관기관에서 참여하였고, 코로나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일일 평균 오천여 명의 방문객이 방-, 방문하여 사회적 경제 마켓 행사에 대한 긍정적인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상반기 이 회, 하반기 일 회 마켓 사업이 예정되어 있으며, 이 마켓 사업이 지속 사업으로 자리매김하여 여주의, 여주시의 문화의 중심 및 관광 활성화의 주력이 되도록 발판을 마련해 보고자 합니다. 두 번째 판로 확보 사업인 사회적 경제 온라인 홍보 지원 사업은 크라우드 펀딩 지원 사업, 사회적 경제 상품 꾸러미 제작 사업, 온라인 홍보 시민 서포터즈 구성 사업으로 진행되며 순서대로 사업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크라우드 펀딩 지원 사업은 여주시 사회적 경제 기업의 크라우드 펀딩의 이해와 실행 역량을 제고하고 소셜 비즈니스 아이템 검증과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여주시 사회적 경제 전용관을 구축하여 온라인 마케팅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세 개 기업을 선정하여 선정된 기업에는 크라우드 펀딩 전문 교육 및 기업별 맞춤형 일 대일 컨설팅 지원, 홍보를 위한 컨텐츠 제작 및 마케팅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 기업의 제품이 개선되고 브랜딩 및 마케팅 분야가 강화되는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사회적 경제 상품 꾸러미 제작 사업은 여주시 사회적 경제 기업 홍보 및 미닝아웃, 착한 소비, 그린슈머 등의 가치 소비의 인식 확산을 위한 사업입니다. 꾸러미는 여주시 소재의 먹거리 분야 여섯 개 내외의 사회적 경제 기업 상품으로 구성할 예정이며 체험단에게 배포하여 기업의 인지도 향상 및 판로 확대의 계기를 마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온라인 홍보 시민 서포터즈 구성 사업은 꾸러미 제작 사업의 연계 사업으로 개인 블로그 등 에스엔에스 온라인 활동에 적극적인 여주 시민 대상으로 시민 서포터즈를 구성하여 사회적 경제 상품 꾸러미의 체험단을 운영하고 다양한 컨텐츠 형태로 여주시 사회적 경제 기업의 홍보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센터에서 추진하는 마지막 주요 사업인 네트워크 사업은 전국 네트워크 행사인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 박람회에 참여를 독려하고 참여하는 기업 지원 및 사회적 경제 기업의 박람회 현장 참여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 박람회 참여를 통해 사회적 경제에 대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볼거리, 즐길거리를 통해 축제를 즐김과 동시에 전국의 다양한 사회적 경제 기업들을 만나 기업별로 해결하고자 하는 사회 문제와 주요 제품 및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사회적 경제 기업들 간의 상호 교류를 통한 협업 사업이 진행되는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센터에서 추진하는 주요 사업 외에도 여주시 사회적 경제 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여주형 예비 사회적 경제 기업, 경기형 및 부처형 예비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협동조합 등의 법인화 및 인지정 지원 및 관련 지업에 대한 상담 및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 기업으로 진입을 희망하는 조직에서는 필요하신 부분에 대해 센터에 문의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여사공과 같이 같이 이천이십삼 년 여주시 사회적 공동체 지원센터 사회적 경제 분야 주요 사업 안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에도 저희 여주시 사회적 공동체 지원센터에서는 사람과 함께하는 행복한 도시 여주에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여주시 사회적 경제 기업의 작지만 소중한 발걸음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에 관련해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센터로 문의 바라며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전합니다. 이상 저는 여주시 사회적 공동체 지원센터 사회적 경제팀 팀장 이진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